가야 정보. 자, 쌤이 이렇게까지 얘기했어. 자, 누구야?
아, 그러니까 아는데 이거 화랑도 이거 아 법흥왕인가?
야, 이 새끼야, 이거를 몰라? 어? 이거를 모르면 응? 관둬야 돼. 이 쌤이 자네들의 인생을 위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. 어? 진흥왕을 모른다? 대학이고 뭐고 그냥 관둬 그냥.
아, 뭐 이걸 틀렸다고 대학을 가지 말라는 게 말이 돼?
말이 돼? 어? 쌤이 얘기하는데 말이 된다니까? 어? 너 같은 새끼들이 대학 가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어? 무슨 막 씨발 엠티 간다고 슬퍼 마시고, 오티 간다고 슬퍼 마시고, 어? 과제 한다고 슬퍼 마시고, 동아리 간다고 슬퍼 마시고, 슬퍼 마시고 속 쓰린다고 그 다음날 또 슬퍼 마시고, 어? 등록금에 그 슬퍼 마시는 돈이 오천 원 나갈 거야. 어? 그 오천만 원 아껴서 차라리 장사를 해. 어?
아, 진짜 대학 가지 말고 장사나 할까?
근데 네 같은 새끼들은 장사를